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120만 원 손해배상이 뜬 거예요. 사실 제가 좀 합리적인 금액으로 좀 청구를 했다라고 하면 그냥 미안하다 이러고 사실은 금액을 줬을 텐데 솔직히 120만 원은 솔직히 너무하지 않나 이게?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야. 지금 깨아님 왜 이렇게 심각하세요 지금?
아니 너무 황당한데요? 120만 원 손해배상 요청이었어요.
손해배상이요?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120만 원에 대한 손해배상 요금을 요청했습니다. 저희가 한 달 동안 머물렀던 <laughs> 집에서 120만 원을 달라고 하거든요. 지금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 호스트가 저한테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연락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제가 체크아웃을 하니까 5점 리뷰를 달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리뷰 잘 안 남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thanks 이렇게 하고 답을 안 했더니 또 어젯밤에 진짜 한 10시쯤에 연락이 와서 5점 리뷰 좀 친절하게 부탁할게 하고 마지막에도 이제 5점 달라 이랬었고 웃으면서 5점을 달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너무 졸린 거예요. 답을 안 하고 또 답을 안 하고 있었더니 오늘 아침에도 good morning 하면서 또 연락이 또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진짜 얘도 독하다, 안 되겠다, 그냥 5점 리뷰를 줘야겠다 해서 제가 다 5점을 주고 근데 뭐 그냥 오케이 good 이러고 그냥 말았거든요. 근데 제가 5점을 딱 주자마자 120만 원 손해배상이 뜬 거예요.
와 진짜 웃긴다.
왜냐면 에어비앤비가 리뷰를 남기고 나면 수정을 절대 못 하거든요.
5점 받고 별점 테러 당할까봐.
아 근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웃으면서 그렇게
웃으면서 5점 달라 이래놓고는 120만 원 청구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이거 여러 번 해본 거 아닐까?
아니면 리뷰를 남겨달라도 아니고
아니요, 그 전에 좀 미리 얘기를 하던가.
이모티콘까지 써가지고 그리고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모티콘은 좀 심했는데.
그래서 제가 뭐가 지금 고장 그렇냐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니 첫 번째 이거였어요. 보세요. 농구 이게 망가졌대요.
천이?
천이 망가져가지고 지금 사진 다 찾아봤거든요. 제가 첫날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첫날 찍은 사진이에요. 지금 보정을 해봤는데 이미 망가져 있는데 지금 보이세요?
뭐 밈이 망가져 있잖아.
이거 지금 거의 달랑달랑한 수준이잖아요. 공 한 번만 넣으면 뚝 끊어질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망가뜨린 건 맞는데 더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 어쨌든 120만 원에 대한 내역이 있을 거잖아요. 제품 가격을 아예 통째로 지금 요청을 했고요.
에? 진짜 말도 안 된다.
지금 그래서 이제 자기들은 사용을 못하니까 보상을 해라 이랬고, 근데 지금 120만 원이잖아요. 그 또 연락이 온 게 바퀴가 이번에 또 저 뭐 망가졌대요.
이 뭐야?
이게 침대에 있는 바퀴라는데 저희가 뭐 침대를 그냥 잤을 뿐인데 망가질 게 뭐가 있어요?
네.
예전에 있었던 집의 모든 하자를 저희한테 뭔가 청구하는 듯한 느낌인 거예요. 이 바퀴 지금 바퀴가 이렇게 납작해졌다는 거거든요.
뭐 바퀴가 뭐 어떻게 망가졌다는 건데? 에? 이거는 하도 많이 사용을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바퀴 비용을 28,000원을 또 청구를 했어요.
한 달 쓴다고 바퀴가 납작해질 순 없잖아, 그게.
제가 그렇다고 뭐 엄청 무거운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그거 어떻게 찾아야 돼, 납작해진 거는?
모르겠어요, 지금. 아, 그리고 저희 직전에 한국인이 기존에 살고 있었대요. 그 사람이 나가자마자 저희가 들어갔거든요. 우리 직전에를 확인 못하고 저희가 바로 들어간 거예요.
그때 확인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 잘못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거 위에 TV 테이블인데 매직 있는 거. 사실 제가 이거는 들어가자마자 발견을 했거든요. 매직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희가 사진을 찍을까 하다가 그냥 사진을 안 찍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매직펜에 대해서 비용을 living room 커피 드로잉을 27,000원을 또 청구를 했어요. 근데 또 충격적인 거. 지금 도대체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 보세요.
이게 또 뭐야?
식탁이거든요.
식탁이 뭐야 이게?
식탁에 무슨 끈적끈적한 게 있대요.
이게 뭐야?
저희가 체크아웃 할 때 이랬다는데 진짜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 밥풀도 있고 숙소를 쓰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는 아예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리고 매일 상도 닦았고.
근데 이거 청소비용 또 얼마인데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충격적이에요. 얼마인 줄 알아요? 다이닝 테이블이 27만 8천 원을 요청했어요.
예? 저게 뭔데 까진 것도 아니고 닦으면 되는 거.
뭐 말로는 이제 풀 같은 거다. 끈적끈적한 액체 풀이다.
아니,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액체로 된 풀이 아예 없었거든요. 같이 있었던 사람이 세 가족이 있었는데
내가 보기엔 다 청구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떤 가구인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싼 가구 넣지 않나? 에어비앤비는?
근데 실제로 저희가 잘못한 게 있더라고요. 커튼이었어요. 이거는 저희도 체크를 못했는데 아이들이 쓰는 욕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를 하다가 뜯어졌다는데 근데 사실 이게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그냥 커튼만 이렇게 내렸는데 찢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노후화된 거를 그냥 찢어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이거는 27만 8천 원.
그것도 얼마예요?
이거 말이 안, 이것도 이 블라인드 두 개가 망가졌다고 27만 8천 원 진짜 아니지 않나요?
아니 이거 노후화돼서 그런 건데.
근데 지금 가장 논쟁거리가 되는 게 지금 이거거든요.
근데 5, 6만 원인데?
이거 진짜 납득이 안 돼요.
이게 뭐야?
화장실 천장인데 이렇게 됐대요.
천장이 왜 이렇게 돼? 근데 천장이 너무 전체적으로 다 저렇게 됐는데?
그래서
위에서 뭐가 물이 샌 거 아니에요? 위에서?
이게 천장에서 물을 뿌렸다고 하기에는 여기 줄을 보면 여기는 또 너무 깨끗하게 한 줄 라인이 깨끗하잖아요.
아니, 천장 전체가 다 이렇게 되는데? 그러네.
여기는 물이 뿌렸다고 치더라도. 근데 나는 또 이상한 게 물을 뿌렸다고 이렇게 된다고요? 아니 애들이 좀 놀다가 보면 물이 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사실 집의 유지보수 문제 아닌가요? 근데 이거에 대한 비용이 얼마가 나왔냐면 55만 원. <laughs> 지금 그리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7일 동안 이거 공사한다고 장사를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돈을 다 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너무 억울해가지고 지금 찾아봤거든요.
뭐야? 예약이 안 되겠는데?
지금 전혀 예약이 안 되어 있고 지금 예약을 받고 있거든요. 자기들 예약을 뭔가 손해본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전혀 손해보지 않았고 원래도 비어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성수기가 아니라 비수기여가지고 원래 예약이 없는 날짜를 보세요. 3월 또 지금 다 비어 있잖아요.
그러네. 아예 안 잡혔네.
어디 봐봐요.
근데 저희한테 손해가 크다, 공사에서 약간 그런 식으로 말을 해서 약간 억울하고, 사실은 만약에 저희한테 커튼 그 정도로 얘기했으면 우리가 좀 잘 협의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좀 보상을 해줬을 것 같은데 갑자기 5점 리뷰 달라고 해놓고는 갑자기 손해배상 팍 때리니까 이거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 에어비앤비에서 24시간 동안 협의가 안 되면 이거를 중재 및 검토를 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 다시 한번 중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뭐 에어비앤비 전문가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좀 후기들을 좀 찾아보니까 이렇게 갑자기 무리한 금액을 청구하는 경우들이 진짜 많대요. 사실 제가 좀 합리적인 금액으로 좀 청구를 했다라고 하면 아, 우리도 놓쳤다. 왜냐면 저희가 여러 가족이 머물다 보니까 다 체크를 못한 부분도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안하다 이러고 사실은 금액을 줬을 텐데 솔직히 120만 원은 솔직히 너무하지 않나 이게? 이런 말이 있더라고. 그 에어비앤비 가면 미리 영상 같은 거 쫙 다 찍어놔라고 하더라고.
이제 무조건 찍어야 되겠네.
이게 지금 저희도 증거 자료가 없으니까 너무 지금 억울한 상황이거든요. 일단은 내일 아침에 에어비앤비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고요. 자세히 보니까 여기서 선택해서 할 수 있더라고요. 사실 저는 조금 금액을 지불할 생각도 있기는 한데 먼저 요청 거절부터 하고 사유를 적어야겠어요. 일단은 지금 자세하게 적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적었거든요. 손해 청구 요청한 내용, 그리고 항목별로 저희가 지금 억울한 것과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이렇게 다 적었거든요. 다 적은 다음에 영어로 번역하니까 지금 챗GPT가 엄청 잘 해줬거든요. 요거를 첨부해야겠어요. 일단 거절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끼아님, 지금 나왔다면서요?
지금 에어비앤비 결과 나왔거든요.
저거 어떻게 나온 거예요?
금액이 28만 5천 원. 그래도 120만 원보다는 확 줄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한 내역을 봐야 되는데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뭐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인정하는 게 천장이랑 커튼을 보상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보상 내역이 달라요. 농구를 4만 5천 원 보상하라 그러고 침대 프레임 그 바퀴 고장난 거 커피가 3만 원이거든요.
이게 뭐 이상한 걸로 다 적용을 해놨네?
그러니까 전혀 상관없는 것만 내역이 했는데 그래도 일단 동네 사람들이랑 얘기하기를 새 집이 갔으니까 그래도 한 가족당 10만 원 정도씩 내면 되니까 이 정도로 그냥 마무리하자. 저희가 이거 결정하면 끝나는 것 같거든요.
좀 아쉽긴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그쵸. 그 집에 하자긴 하지만 어쨌든 아이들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도 하니까 결제를 하겠습니다. 안녕, 내 28만 원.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